쳐하는 것도 여기서, 여기서 들어갈 때는 여기가 거의 이 부분에가 방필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붓이 반복이 되면은 여기 부분에는 원필로서 이렇게 회봉을 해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. 원필로. 소 이런 것도요. 이렇게 해서 여 밑에가 이렇게 수평으로 맞아줘야 좋거든요. 올라간 듯한 부세로 이렇게 해야 되지만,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와서 다시 여기서 붓이 수필을 해서 다시 모아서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가야지 여기가 원필로 나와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간, 이렇게. 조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이렇게 앙세처럼 올라갔다 여기서 붓이 다시 이렇게 각이 나와서 꺾어져서 여기는 붓이 꺾어져서 이렇게, 그러니까 원필로 들어가서 다시 원으로 나와야 돼. 초자도 여기서 여기서 여기 수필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기서 붓이 이렇게 여기부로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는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가 방필로 들어가는 거예요. 방필로 이렇게.